오늘은 뱅크오브아메리카가 분석한 사이버 보안 대표 기업 크라우드스트라이크와 체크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기업 모두 글로벌 보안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투자 관점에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사이버 보안 선두 기업으로 endpoint 보안과 위협 탐지, 에이아이 기반 대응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대표 제품인 팔콘 플랫폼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보안을 통합한 솔루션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주가는 세 개월 동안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시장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같은 기간 업계 평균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체크포인트는 삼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연초 대비 수익률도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르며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사이버 보안 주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대규모 아이티 장애로 인한 신뢰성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점차 해소되는 분위기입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성장해 십일억 달러에 도달했지만 마케팅 등 고정비 증가로 수익성은 다소 낮아졌습니다. 모듈형 구독 서비스인 팔콘 플렉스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과의 전략적 제휴도 호재로 작용 중입니다. 특히 로그스케일과 아이디 보호 모듈은 연간 반복 매출만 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 사이에선 높은 주가 수익 비율이 부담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피에스 비율은 사십사 배, 이브이에스는 이십 배에 달해 valuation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뱅크오브아메리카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크라우드스트라이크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는 사백이십 달러에서 사백칠십 달러로 상향 조정해 업계 기대치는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물일곱 개 기관이 매수 의견, 여덟 개는 중립, 단 한 개만이 매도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보안 시장의 성장성과 높은 모듈 사용률, 그리고 전략적 제휴는 분명한 강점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대기업들의 보안 솔루션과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으며 지속적인 마케팅 비용 증가도 수익성에 부담이 됩니다. 반면 체크포인트는 어떤 모습일까요? 네트워크 보안과 클라우드 보안에 특화된 기업으로 보다 전통적이고 안정적인 보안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세 개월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비하면 낮지만 재무구조는 안정적입니다. 피에스 비율은 구 점 이오 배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사십사 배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일관된 수익성과 현금 흐름이 장점이며 보수적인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뱅크오브아메리카는 높은 valuation과 성장세 둔화가 우려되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보다 체크포인트를 더 나은 매수 종목으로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valuation 매력이 높습니다. 둘째, 꾸준한 수익성과 현금 흐름이 뒷받침됩니다. 셋째, 시장의 변동성에 대한 방어력이 강합니다. 물론 체크포인트도 성장률이 낮고 에이아이 및 차세대 보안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아이티 지출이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에 그친 가운데 사이버 보안은 여전히 유망한 투자 섹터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뱅크오브아메리카는 현재 시장에서 안정성과 수익성을 중요하게 본다면 체크포인트가 유리하다고 평가합니다. 반면 고성장을 선호하는 투자자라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를 일정 부분 비중으로 가져가되 조정 시 매수 전략을 병행하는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뱅크오브아메리카는 높은 성장성과 혁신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있지만 현 시점에서의 투자 매력도는 체크포인트가 더 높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사이버 보안 시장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반으로 급변하고 있으며 두 기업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는 성장성과 안정성 사이에서 본인의 투자 스타일에 맞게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